자, 그 다음 장 보시면, 자, 첫 번째 240을 바르게 소인수분해한 것을 고르시오. 700을 소인수분해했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이 뭐냐 하고 물어봤어. 자, 240을 바르게 소인수분해한 게 뭐냐 하고 물어봤으니 우리는 둘이가 다 나와 있구나. 자, 그래도 같이 봅시다. 자, 얼마예요?
2,
2,
2, 120, 2, 60, 2, 30, 2, 15, 3, 5.
120, 2, 60, 2, 30, 30, 2, 15, 3, 5,
그러면 240은 2의 몇 제곱?
2의 4제곱 곱하기 3 곱하기
2의 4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3 곱하기 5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러면 정답 찾을 수 있겠니?
네.
네, 좋아요. 자, 앞에 보시고 700을 소인수분해합니다. 얼마?
2,
2,
2,
4,
3, 5,
3, 5,
50,
350, 2,
2, 1,
2,
2, 7, 14, 2, 50. 그치?
네,
5, 5,
다음에 3,
5, 3, 40,
3,
3, 되나? 5, 5, 5, 5,
5, 2,
2, 아니 5, 3,
35, 5, 5, 25. 그치? 5, 7.
5, 7,
그럼 얘는 2가 몇 개?
2, 2개,
2 제곱,
2개. 5가 몇 개?
제곱,
제곱,
2개. 7이 하나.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얘는 A가 얼마고? A가 2고 B는 2고 C는
A가 2, 2,
7, 11,
7. 그러니까 3개 더하면 얼마? 11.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몇 번 해볼까?
2번.
2번? 60의 소인수를 모두 구하시오. 60의 소인수. 그럼 소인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소인수분해 해봐야겠지.
네.
그치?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나?
2, 30, 25,
2,
2,
2,
3, 5,
30,
32,
2, 15,
15, 25,
15, 3,
3, 5, 3, 5,
3, 5,
5. 그러니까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2 제곱 3,
3,
5 이렇게 되는 거겠지.
5,
그치? 도안이. 요 중에 소인수는 뭘까?
2,
2. 또
3,
3. 또
5.
5. 또 있나? 없지. 그치? 2하고 3하고 5 이렇게 있는 요 수가 이제 소인수라고 불러주는 놈인 거지. 자, 그러면 2, 3, 5 적어주시면 되겠죠? 좋습니다. 자, 넘어갈까요?
네.
넘어갈까요?
네.